그 기증자분의 회사랑 똑같은 회사의 면접을 보시고 <laughs> 네.
와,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이과생이 이렇게 문과 표현까지 잘하시면 저는 어떻게 먹고 살라고 제가. 와, 엄청 감동적인데요?
네, 진짜 사회 구성원이 맞구나라는 느낌, 라는 느낌을 느끼시는 거 아니죠?
음. 어. 저도, 어, 저도 <laughs> 채널 진지우기에 와주신 여러분, 저는 전지욱이고요.
<laughs> 안도빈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누구나 멋질 권리가 있다.
정장공유 플랫폼 열린옷장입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짧고 단순한 문장이지만 깊고 오래가는 감동을 주는 손편지를 읽어드리는 코너이고요. 팀장님, 오늘은 어떤 주제의 편지가 도착했죠?
음, 오늘 주제는 나의 열정과 시간이 깃든 물건에 대한 애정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편지를 읽어볼 겁니다.
이 주제를 고르신 이유가 있나요?
정장이라는 게 사실 싼 물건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익명의 누군가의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비싼 물건?
음.
그 아니면 내가 살만 빼면 입을 수 있는 그런 <laughs> 좋은 물건을 선뜻 주기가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누군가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기꺼이 저희 쪽으로 기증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 물건을 보내실 때 얼마나 치열한 삶을 사셨는지, 어떤 도전의 시간을 보내셨는지 그런 스토리를 같이 적어서 주시고 이걸 입으시는 분들도 행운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시는 마음이 정말 담겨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이티 분야 연구 개발자로 삼십여 년을 일하고 최근에 은퇴를 하였습니다. 연구 현장에서 성과 발표, 언론 인터뷰 등에 입었던 정장들을 꺼내놓고 보니 뜨거웠던 지난 시절이 생각납니다. 제 옷장을 비우며 두 아이의 엄마로서 일과 가정 사이에서 동분서주했던 지난 시간들을 돌아봅니다. 힘든 시간도 많았지만 결국 무사히 잘 달려왔고 아이들도 잘 커서 독립을 했습니다. 제가 꿈꾸고 달리고 직장과 가정 속에서 많은 것들을 이뤄낸 그 시간들을 담아 저의 정장을 기증합니다. 길을 찾고 있는 누군가에게 제가 기증한 옷들이 아주 작은 도움이나마 되기를 빌어봅니다. 모든 젊은이들에게 행운을 빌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아이티 분야 연구개발자 양땡땡님.
음.
오, 와, 엄청 감동적인데요?
<laughs> 네, 박수가 절로 나오는.
<laughs> 어, 그러니까요. 박수, 박수가 엄청 절로 나오네요.
<laughs> 네.
일단 이분의 옷은 어떤 옷인가요?
바로 이 정장인데요.
음, 요거, 네.
어, 네, 뭐 브랜드를 뭐 밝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괜찮은 브랜드의 옷. <laughs> 네.
어, 어, 명품 브랜드 아닌가요, 이거?
어, 그쵸. 좀 <laughs> 네, 괜찮은 브랜드고 너무 이십 대 초반 분보다는 저희 오시는 여성 면접자분들이 삼, 사십 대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한테 좀 적합한 스타일로 잘 기증을 해주셨어요.
<laughs> 어, 네. 음. 음. 근데 확실히 라인이 엄청 뭔가 다른데요?
네. 그쵸.
핏이? <laughs> 이렇게 남자인 제가 봐도 핏이 다르고 버튼도 되게 독특하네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버튼도. <laughs>
아, 그럼 요런 스타일의 정장을 좀 찾으시는 분들이 어떤 일 때문에 찾으시나요?
네. 음, 경력직 이직하실 때도 사실 너무 적합하고요. 근데 이 안에 또 어떤 블라우스를 입으시냐에 따라서 네, 다 엄청 다양한 분위기 연출하실 수 있고, 아무래도 블랙 그냥 진짜 딱 정석 정장이기 때문에 대기업이나 공기업 정석대로 입고 가시면 좋은 면접에 적합합니다.
아, 네네. 음. 완전 신입도 아니시고 그렇다고 너무 또 세 보이면 또 안 되고 <laughs> 그렇다고 너무 없어 보이면 안 되고, 근데 딱 적합한 정장인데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너무 뭐 라인이 딱 들어간 옷도 아니어서 조금 전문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옷에 딱 괜찮아요.
오. 음. 음.
네,
은은하면서 포스가 느껴지는 정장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와, 근데 이렇게 비싼 정장을 기증해 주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너무 감사하네요.
네, 그쵸. 음,
이분은 문장 자체는 되게 단조로운 것 같은데 시간을 담아서 나의 정장을 기증한다.
음, 음,
그게 길을 찾고 있는 누군가에게 기증한 옷들이 도움이 되길 바란다 라는 게 문과스러운 표현인데 <laughs> 이과생이 이렇게 문과 표현까지 잘하시면 저는 어떻게 먹고 살라고 지금 <laughs> 이러십니까?
음. <laughs> 뭔가 분발합시다.
<laughs> 네.
<laughs>
세월이 근데 좀 된 것 같지 않아요, 옷은.
그쵸.
옷은 완전 새 것 같고 심지어 명품이고.
그쵸.
근데 명품이라고 해서 가격 차이는 없죠? 똑같죠?
아, 그럼요.
<laughs>
네. 절대 저희는 그런 차등을 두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언제나 어떤 옷이든 똑같은 가격으로 저렴하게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빌릴 수 있는 곳이 열린 옷장입니다.
네. 네. 그쵸.
두 번째 편지 읽어볼까요?
네. 이제 이 옷을 입으신 대여자분이 두 장을 무려 적어주셨어요.
아, 같은 옷을 두 번 빌리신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심지어 그 기증자분의 회사랑 똑같은 회사의 면접을 보시고 <laughs> 네.
오. 와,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기증해주신 그분이 다니는 회사에 내가 그분의 옷을 입고 면접을 보러 갔다.
그쵸.
와, 좀 신기합니다.
음.
일단 그러면 기증하신 분 편지를 먼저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해외 봉사단원으로 파견될 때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에서 지원받았던 정장을 기부합니다. 비록 어느 명품 브랜드만큼 럭셔리하지 않지만 공식 행사 때 딱 한 번 입고 이후로 쭉 옷장에서 지내던 친구라 상태는 깨끗할 거예요. 모두가 힘든 시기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는 분에게 유용하게 쓰이면 좋겠습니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기증자 조땡땡님.
오, 한 번 입은 옷을 기증하셨네요.
<laughs> 그쵸.
와, 신기하다.
<laughs>
자, 그러면 이분의 옷을 이제 빌려 입으신 이 대여자분께서 답장을 남기신 겁니다.
음. 네.
네, 읽어볼게요. 조땡땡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기증해주신 정장 감사히 잘 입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번에 코이카 신입사원 공채 면접에 이 옷을 입고 다녀왔습니다. 저도 단원으로 파견을 다녀왔던 터라 선생님께서 기증해주신 옷을 보자마자 내 단복은 어디 두었지? 생각해봤는데 저는 현지 코워커에게 줘버렸더라고요. 흐흐. 그래도 선생님 덕분에 단복을 입고 면접을 보면서 초심으로 면접 잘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최종 면접 보게 된다면 그때 또 대화하고 싶네요. 흐흐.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박땡땡님. 아, 사 년 뒤에.
네.
와, 근데 같은 코이카. 와, 너무 신기하네요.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편지를 또 남겨주셨어요.
네.
이것도 가장 최근에 남기신 편지입니다. 어떻게 되셨을지 궁금한데요. 조땡땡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저번에 코이카 일 차 면접 본다고 정장 대여했던 박땡땡입니다. 그 이후에 감사하게도 최종 면접 볼 기회가 와서 선생님이 기증해주신 단복을 한 번 더 대여했습니다. 옷에 정말 좋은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흐흐흐. <laughs> 이번에도 감사히 잘 입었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서 편지 드립니다. 감사히 잘 입었습니다. 날이 본격적으로 더워지는 것 같아요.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박땡땡 올림. 일단 어떤 옷이죠 이게?
네, 이 옷이 바로 이 옷인데요. 바지 정장.
오, 네.
네.
아, 바지 정장. 이것도 그 여성 정장인가요?
네. 네, 여성 정장이고요. 이제 네이비색 바지 셋업이고, 네, 이거를 단원복으로 받으셨던 거를 기증을 해주셨던 거죠.
아, 네. 네. 아, 이게 코이카라고 안에 써있네요, 아예.
네. 그쵸, 맞아요.
오.
음.
아, 그래서 이분께서는 이 옷이 필요했는데 없었고 때마침 열린 옷장에 이게 있어서.
네. 그쵸.
와, 이런 경우도 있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음.
어.
물론 뭐 코이카 단복을 찾으러 저희 쪽에 오신 건 아니겠지만 이 이제 네이비 정장색 바지를 찾다 보니까 이게 때마침 코이카 옷이었던 거고 그분은 또 코이카를 면접 보러 가시는 거고 이런 우연의 일치가 있었던 거죠.
네. 아, 어, 진짜 우연의 일치네요.
네.
모르고 왔다가.
<laughs> 그쵸.
와. 그리고 심지어 이제 일 차를 보고 최종 면접이 일단 지금 볼 기회가 와서 입, 입고 가셨어요.
네. 네, 이거 다녀오셨죠.
네. 이제 결과 아직 모릅니다.
<laughs> 네, 합격하셨을 거예요.
어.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와, 근데 행운이 잔뜩 묻어 있어서 이것도 잘 되셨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아, 이렇게 어떤 특정 기업이나 이런 단체복도 있나요?
또 저희가 봤을 때 너무 이렇게 단체복 같으면 사실 대여가 좀 어렵긴 한데 일반 정장이랑 비슷한 디자인은 충분히 대여를 하고 있고요.
음.
아무래도 뭐 면접 보실 때 면접관님이 아 저거 단복인데 아 저 아, 이제 면접자는 저희 우리 단체에 진짜 관심이 있는 사람이구나 좋은 점수를 주셨을 수도 있죠.
음. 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아, 옷까지 신경 쓰고 진심으로 왔구나.
<laughs> 그렇죠.
아, 재밌는 건 기증자분과 대여자분의 글씨체가 전혀 다릅니다.
네.
기증하신 분께서는 조땡땡님은 글씨가 굉장히 크고 되게 그 좀 귀염귀염해요.
아, 맞아요.
어, 박땡땡님은 여기는 <laughs> 흐흐흐 흐흐흐가 참 많습니다.
네, 읽으시면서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아, 이게 음성 지원이 자꾸 되더라고요, 읽는데.
음,
이 기분이 또 전혀 다르니까. 근데 우리가 편지 쓸 때 굉장히 딱딱하게 뭔가 제대로 잘 써야 된다 해서 물결이나 뭐 이모티콘이나 흐흐 잘 안 쓰는 편이잖아요.
음, 네. 아, 그쵸.
뭐 친구끼리는 쓰더라도.
네. 그쵸.
근데 이렇게 써놓으면 읽는 사람들에게도 또 큰 즐거움과 재미가 됩니다.
맞아요. 네.
이게 무슨 출판하는 것도 아니고 맞춤법 검사하는 거 아니니까요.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걱정하지 마시고 틀려도 되니까 편하게 그냥 느껴지는 대로 이모티콘, 물결 표시 마음껏 붙이십시오. 읽는 사람이 이렇게 즐겁습니다.
이거는 대여를 받으신 분께서 기증자분에게 쓴 편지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안녕하세요. 졸업사진 촬영을 위해 열린 옷장을 찾은 한 대학생입니다. 지갑 사정이 여유치 않고 또 정장을 사두고 그리 많이 입을지도 불확실했기에 찾게 되었는데 기대 이상의 경험과 감상을 얻고 갑니다. 친절하고 정돈된 스태프들의 서비스는 물론 대여 후 기증자님의 짧은 편지를 메시지로 받게 되었을 땐 알 수 없는 감정이 들기까지 했습니다. 내가 사회 구성원이 맞구나, 사람은 사람이 구하는 거구나 하며 위로를 얻었습니다. 불안하고 각박한 이 시대에 이런 의미 있는 서비스가 계속되고 또 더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윤땡님. 와, 대학생이셨는데 지금 작년, 작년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작년 겨울이죠.
야, 이제 졸업 일 년 차가 되셨겠네요, 올해.
그러게요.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뭉클했어요.
네, 사실.
내가 <laughs> 사회 구성원이 맞구나. 사람은 사람이 구하는 거구나. 아이고, 정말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네. 진짜 오버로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전 진짜 이거 읽고 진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진짜 사회 구성원이 맞구나라는 느낌, 라는 느낌을 느끼시는 거 아니죠?
어, 어, 어. 저도, 어, 저도 <laughs> 눈물, 어, 눈물이 갑자기. 저도 졸업할 때 정장이 없어서 위에 정장만 제가 사서 반 정장만 입고 찍었거든요. 졸업사진을.
아,
그걸 찍으면서 왜 나는 정장 한 벌도 없지? 막 이러면서 정말 어, 두렵더라고요.
음,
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음, 어,
진짜 세상에 나 혼자 뚝 떨어진 느낌이기도 했고.
맞아요.
<laughs> 팀장님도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 예를 들면 그냥 길가에 걷다가 넘어졌는데 그냥 누군가 어 괜찮으세요?
어.
이 말만 해줘도 아 세상은 아직 너무 따뜻하다.
<laughs>
<laughs> 네, 이런 느낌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대여자분이 느끼신 감정도 진짜 생면부지의 어떤 분이 나를 옷으로서 구해주는구나, 도와주는구나, 사회 구성원으로서 소속감까지 줄 수 있다는 게 저는 진짜 너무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나한테 그냥 되게 아, 아까운 정장인데 하지만 그거 한번 희생해서 기증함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힘이 된다는 게 오늘 주제랑 찰떡이네요.
네. 음.
정장이 됐든 뭐 친절함이 됐든 배려가 됐든 타인에게 조건 없이 주는 게 결국은 이렇게 빛을 발합니다, 여러분.
음. 네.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꼭 주실 수 있으면 꼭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팀장님 찾아주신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닙니다. 언제든지 찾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들어보신 소감 어떠세요?
<laughs> 네. 기증자분들의 치열함, 그 열정, 전투복이라고 표현을 실제로 해주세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옷들을 사회를 이끌 <laughs> 후배들에게 그런 응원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도 있고 대가를 바라지 않는 마음으로 선행을 해주시는 모습들을 저희가 함께하고 있다는 게 진짜 항상 감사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오늘 뭐 한 줄 평을 하자면 이런 것 같아요. 치열하게 살아본 자를 알아보는 건 치열하게 살려고 하는 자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흔히 지나가는 정장일 수 있겠지만 치열하게 사는 사람한테는 그 정장이 딱 눈에 들어오는 거고, 그러니까 저렇게 우연한 기적도 일어나는 거고, 아, 참 신기합니다.
네. 그, 맞아요.
두 번째로는 좀 찔리는 얘기지만 제가 진짜 주고 싶지 않다라고 이렇게 아끼는 걸 정말 누구한테 준 적이 있나? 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주는 건 자주 주지만 그래도 보통은 나는 굳이 쓸모 없을 것 같아 해서 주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주는 편이었던 것 같고, 아, 이거는 정말 내가 아무도 못 줘, 이건 내 거야 막 그랬던 거를 <laughs> 준 적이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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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생각이 갑자기 어렴풋이 딱 스치면서 약간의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이 보셨듯 우리가 쓰는 단순한 문장으로도 누군가에겐 큰 감동을 주는 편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감동스러운 편지를 받고 싶으시다면 우선 여러분이 써주시고 싶은 주변 분들에게 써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누구나 멋질 권리가 있다. 열린옷장.
진지욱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네.